예, 안녕하세요. 게임포맨입니다. 오늘은 무기밴, 이번 주 무기밴 확인을 안 해서 무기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.
Good news, I got discounts on today.
방탄복 450달러에 할인된 가격에 살 수 있고요. 무기 한번 보면 당구 Q, 구젠버그 스위퍼, 배틀 라이플, 레일건, 스턴건, 헤비 리볼버, 더블 배럴 샷건, 머신 피스톨 이렇게 있고요.
Just so you know, that's a limited time offer. That's new stock, fresh out of the box.
여기서 레일건은 꼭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.
If I were you, I'd snap that up while the deal's on.
그리고 배틀 라이플도 할인된 가격이기 때문에 빨리 써보고 싶다 하시면 구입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스위퍼가 50%인데 50% 할인이긴 한데 얘가 그렇게 좋은 총은 아니라서 사거리는 꽤 긴 편입니다. SMG 치고는. 그래서 재미로 마피아 컨셉으로 하시고 싶다 그러면 구젠버그 스위퍼 저렴하니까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Gotta get that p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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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ight? Act now. That price ain't here for long.
스턴건 재밌는 총이고요. 만약에 우리 보통 카습에서 이걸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데 만약에 사용해보고 싶으시다 그러면 구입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가격이 좀 비쌉니다.
Can't be found anywhere but this van. Guaranteed.
용도에 비해서는 조금 비싼 편. 그리고 헤비 리볼버 10% 할인, 더블 배럴 샷건 10% 할인, 머신 피스톨 10% 할인입니다. 머신 피스톨의 경우에는 성능이 나쁘지 않아요. 이게 소음기를 장착하면 사거리가 좀 줄어들긴 하는데 드럼 탄창을 끼면 30발 사용하고
Rate of fire? Can't beat it.
그냥저냥 괜찮은 총입니다. 데미지도 적당히 좋고 SMG라서 SMG 탭이고요.
Hell of a price, huh?
얘도
Won't be here forever. That's the very latest.
구젠버그 스위퍼랑 머신 피스톨 정도는 살만하지 않나.
Won't find that in Ammu-Nation. Ha!
레일건하고. 레일건은 너무 좋으니까 꼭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상당히 괜찮은 총기라고 생각합니다. 헬기 잡을 때 너무 편하고요. 조금 비싸지만 10% 할인이니까 그래도 꼭 구매하셔서 헬기 같은 거 잡으실 때 한 방에 잡으실 수 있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Now that right there will make an impression.
딱히 그 외에는
Just so you know, that's a limited time offer.
필수라고 할 만한 건 딱히 없어요.
That was only released a little while ago.
그래서 레일건 정도랄까? 이 레일건 정도만 마음에 드시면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That one's brand new. Just hit the market.
그 외에는 취향입니다.
That's new stock. Fresh out of the box.
그럼 감사합니다. 게임포맨이었습니다.